Voice of 강릉원주. 여기는 강릉원주대학교 원주방송국 브이오지더블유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이 년 시월 사일 화요일 저녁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디어 구월이 지나가고 시월이 찾아왔습니다. 이제 중간고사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남은 시간까지 잘 준비하시고 좋은 성적 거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노래 듣고 와서 오늘의 스포츠 시작하겠습니다.
없는 곳으로 가려 고집을 나선 날 바람이 몹시도 불었네. 그대론 어디로도 갈 수 없을 것만 같아서 몇 개의 다리를 끊었네. 너와 난 참 투정을 부리는 억양이 달라서 농담밖에 할 게 없었네. 노래가 되지 못했던 이름들이나 뒹구는 거리에 내 몫은 없었네. 오래전에는 분명 숲이었을 탑에 올라가 매일 조금씩 모은 작은 슬픔들을 한 줌 집어 넓게 뿌렸어. 행여나 나를 찾진 않을까 목을 길게 빼도 아무런 연락도 안 오네.
누구도 별반 다르지 않을 거라 생각하며 이불을 끌어올리네. 마음만 먹으면 새까맣게 칠한 밤을 넘어서 너를 만날 수 있는 세계란 걸 알고 있지만 그게 참 어려워. 수없이 나를 스쳐간 어떤 이에게도 먼저 손을 뻗어준 적이 없네. 우리는 결국 한 번도 서로 체온을 나누며 인사를 한 적이 없었네. 우린 함께 울지 못하고 서로 미워하는 것만 배우다 아무 데도 가지 못한 채로 이 도시에 갇혀버렸네.
지도엔 없는 곳으로 가려고 집을 나선 날, 지도엔 없는 곳으로 가려고 집을 나선 날, 지도엔 없는 곳으로 가려고 집을 나선 날, 지도엔 없는 곳으로 가려고 집을 나선 날.
오늘 소개해드릴 스포츠는 탁구입니다. 탁구는 직사각형 나무 탁자에 네트를 걸고 양 사이드에 선수들이 서서 탁구채로 속이 빈 작은 플라스틱 재질의 공을 쳐 넘기면서 하는 스포츠인데요. 얼핏 보면 사람 둘이서 탁자 하나 놓고 이리저리 움직이면서 공을 치는 게 탁구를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에게는 쉬워 보이지만 뛰어난 반사신경과 구지를 파악하여 대응하는 감각을 요구하는 고도의 스포츠입니다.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배드민턴과 더불어 높은 순발력을 요구하는 구기인데요. 그 이유는 탁구공 때문입니다. 모든 구기 종목에서 사용하는 공 중에서 무게가 가장 가벼운 공이 탁구공인데요. 같은 크기의 골프공보다 거의 이십분의 일 수준으로 가볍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힘 조절을 조금만 달리해도 공이 튀는 궤도가 확 달라지는데요. 탁구가 엄청난 반사신경을 요구하게 되는 건 이러한 이유 때문이라고 합니다.
탁구의 기원은 정확하지는 않은데요. 이탈리아와 프랑스, 영국 설이 있으며 가장 유력한 설은 영국의 식민지 인도에 살던 영국인들이 날씨도 덥고 하니 집안에서 테니스를 하고 싶어서 만든 게임이라는 설이 가장 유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탁구의 종주국도 영국이라고 합니다. 그럼 노래 듣고 와서 오늘의 스포츠 마무리하겠습니다.
내리다 말다 우산을 챙길까 말까 티비에 맑음이라던데 네 마음도 헷갈리나 봐. 비가 또 내리다 말다 하늘도 우울한가 봐. 비가 그치고 나면 음, 이번엔 내가 울 것만 같아. Strumming down to my memories, 지직거리는 라디오에서 또 뻔한 love song 잊고 있던 아픈 설레임 널 생각나게 해. 우리 걷던 이 길 위에 흘러나오던 멜로디 흥얼거렸었지. 넌 어디 있니? 하늘은 이렇게 맑은데 비에 젖은 내 마음을 따뜻하게도 비춰주던 너는 나에게 햇살 같아. 그런 널 왜 난 보냈을까? Goodbye. So hard to lose, easy to repeat. 북숙인 얼굴 널 알아봤을까? I'm losing my breath. 잊고 싶던 아픈 기억들 날 더 힘들게 해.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나눴던 수많은 사랑 노래 꿈보다 달콤했지. 쉽게 포기한 건 아닌지. 우연히 널 마주친 순간 내 마음 들킬까봐 뒤돌아섰어. 잡았다면 그런 널 왜 난 보냈을까. 우리 걷던 이 길 위에 흘러나오던 멜로디 흥얼거렸었지. 넌 어디 있니? 하늘은 이렇게 맑은데 비에 젖은 내 마음을 따뜻하게도 비춰주던 너는 나에게 햇살 같아. 그런 널 왜 난 보냈을까. Goodbye.
비도 오고 그래서 네 생각이 났어. 생각이 나서 그래서 그랬던 거지. 별 의미 없지. 오늘은 오랜만에 네 생각을 하는 날이야. 일부러 난 너와 내가 담겨있는 노래를 찾아. 오늘은 슬프거나 우울해도 괜찮은 맘이야. 어차피 밤이 다 지나가면은 별 수도 없지. 난 또 한동안은 널 잊고 살 테니까. 내 가슴 속에만 품고 살아갈 테니까. 비도 오고 그래서 네 생각이 났어. 생각이 나서 그래서 그랬던 거지. 별 의미 없지. 우산 속에 숨어서 네 집을 지나쳐 그날의 감정을 다시 느껴보고 봐서.
떨어지는 빗물과 시계 초침 소리가 방 안 가득 채우면 그때로 난 돌아가. 차라리 난 이 비가 그치지 났음에 내 기억 속에 살 수 있게 나 널 아프게 했던 못난 놈이니까 널 다시 품에 안을 자격도 없으니까.
비도 오고 그래서 네 생각이 났어. 생각이 나서 그래서 그랬던 거지. 별 의미 없지. 우산 속에 숨어서 네 집을 지나쳐 그날의 감정을 다시 느껴보고 봐서 우리에게 주어진 행복을 너무 빨리 쓴 것 같아.
거기까지인 것 같아.
이 비가 그칠 때 각자 있던 곳에서
다시 살아가야만 해.
비도 오고 그래서 네 생각이 났어.
생각이 났어.
생각이 나서 그래서 그랬던 거지. 별 의미 없지. 우산 속에 숨어서 네 집을 지나쳐
집을 지나쳐
그날의 감정을 다시 느껴보고 봐서.
비가 오고 네가 생각나. 비가 오고 또 비가 오고 슬픈 음악이 흐르면 옛 노래처럼 yeah. 네가 생각나 네가 생각나. 비가 오고 잠이 안 오고 슬픈 음악이 흐르면 옛 가사처럼 yeah. 네가 생각나 네가 생각나 네가 생각나.
술이 물처럼 넘어가네. 오늘따라 몸이 예전 같지 않은 걸 내 맘이 모르나 봐. 때마침 네가 좋아했던 옛 노래도 흐르니 다시 손틈새 스며드는 메모리. 위험해 위험해 속 시원하게 운다. 감정을 일절금했다간 한순간에 훅 가. 구차하게 내 탓 네 탓 이 쓸쓸한 날씨 탓 하긴 싫다 맘 편히 널 그리워할래. 인생 뭐 있냐 어차피 알 수 없는 내일인데. I know I know you will never take me back. 맘이 약해질수록 술이 더 세지네. 이런 내가 싫겠지만 이해해.
인생 뭐 있냐 몇 장 뒤에 마지막 페이지인데
I know I know you will never take me back.
그칠 때만 되면 또 다시 비가 내리네. 난 잘 지내.
비가 오고 또 비가 오고 슬픈 음악이 흐르면 옛 노래처럼 yeah. 네가 생각나 네가 생각나. 비가 오고 잠이 안 오고 슬픈 음악이 흐르면 옛 가사처럼 yeah. 네가 생각나 네가 생각나 네가 생각나.
네가 생각나. 더 잊고 싶었지만 증발했다고 믿었던 추억이 비가 됐나봐. 창밖에 쏟아지는 빗방울 내 맘을 두드리면 엉킨 감정을 풀고 다시 이어지는 인연. 괜찮은 척해서 더 아파야 했던 지난 날 이젠 웃으며 맞이하네. 공허한 밤 혼자 내뱉는 이 녹두리도 메아리치다 지쳐 언젠가 끝나겠지 뭐. 내버려둬. 사랑 뭐 있냐 어차피 돌아서면 남인데
I know, I know you will never take me back.
몸이 멀어질수록 멀어지는 게 맘인데.
이런 내가 싫겠지만 이해해. 사랑 뭐 있냐 몇 장 뒤에 마지막 페이지인데. I know, I know you will never take me back. 그칠 때만 되면 또 다시 비가 내리네. 잘 지내.
비가 오고 또 비가 오고 슬픈 음악이 흐르면 옛 노래처럼 yeah. 네가 생각나 네가 생각나. 비가 오고 잠이 안 오고 슬픈 음악이 흐르면 옛 가사처럼 yeah. 네가 생각나 네가 생각나 네가 생각나.
비 오는 날에 듣기 좋은 노래 자꾸만 더 늘어가네요. 비가 오고.
비가 오고 또 비가 오고 슬픈 음악이 흐르면 옛 노래처럼 yeah. 네가 생각나 네가 생각나. 비가 오고 잠이 안 오고 슬픈 음악이 흐르면 옛 가사처럼 yeah. 네가 생각나 네가 생각나 네가 생각나.
오늘은 탁구를 소개해드렸는데요. 학우 여러분은 탁구에 대해서 어디까지 알고 계셨나요? 오늘 방송을 통해 새롭고 흥미로운 점을 얻으셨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는 어떤 스포츠를 소개하게 될까요? 다음 주 화요일 저녁 방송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제작 최사무엘, 기술 최용재 홍유림, 아나운서 고가영이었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이 년 시월 사일 화요일 저녁방송을 마칩니다. Voice of 강릉원주. 여기는 강릉원주대학교 원주방송국 브이오지더블유입니다.